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 무엇입니까? 압도적인 정권 교체 아닙니까? 우리가 왜 압도적으로 승리해야 합니까? 우리가 겨우 이긴다면 윤석열 세력이 다시 나올 것 아닙니까? 안 그래도 오늘 아침에 기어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? 이제 곧 이틀 뒤면 노무현 대통령께서 서거하신 날입니다. 노무현 대통령께서 늘 강조하셨습니다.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만이 민주주의를 앞당긴다. 지금 깨어있는 시민이 조직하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. 6월 3일 대선에서 누구를 찍어야 합니까? 이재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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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이 만들고 국민이 지켜낸 후보 이재명, 그리고 그 반대편에 있는 극우 공동체가 급조해서 내세운 후보 김문수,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? 6월 3일에 1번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듭시다.